외국 서버 탐방기를 할 거예요. 블록런처는 외국 서버가 안 되는 이유로 그냥 마크로 하고 있어요. 지금 사람들 대기하고 있고요. 아이, 이렇게 벗어나려고 해도 안 돼요. 여기에서 사람을 기다려야 되는데 이거 사람들이 다 와야지 게임을 시작해요. 여러분, 게임이 시작하면 또다시 찍을 거니 게임이 시작하면 바로 찍을게요. 그러면 게임 시작할 때 봐요.